이죠. 광명시민체육관 인근에 이렇게 예, 도시공원에 나왔습니다. 오늘 이렇게 라이브 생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을 진행을 하겠고요. 어, 또 여러분들이 많은 댓글 달아주시면 어, 그거에 대해서 어, 저의 의견을 또 피력함과 동시에 다가오는 유월 삼일 조기 대선, 정말 한 달도 남지 않은 이 대선에서 어, 최종적으로 어떤 어, 분이 어, 이렇게 정권을 잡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, 예, 그리고 또 내일 국민의힘에서 전 당원을 대상으로 해서 한덕수와 아, 김문수 두 분의 단일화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투표를 하기로 했던 그런 어떤 방침, 예, 그, 그것을 비롯해서 국민의힘의 어떤 다른 대안이 없냐라는 그 문제에 대해, 대한 어, 저가, 저만의 이제 어떤 그 제언 같은 걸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아, 그리고 어, 동시에 저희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이재명 팬, 이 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어, 제가 이제 방송 도중에 예, 우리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하고 어, 한덕수, 어, 또 이재명과 김문수, 어, 또 이재명과 최상목 이렇게 양자 대결을 하는 어, 그런 댓글 여론조사를 실시할 거니까요. 어, 여러분들이 시청을 해주시면서 라이브로 참여해 주시고 어, 이 실시간 여론조사에도 많이 이렇게 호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밖에 외출을 나왔습니다. 오늘 이제 휴일인데요. 휴일 삼 일째를 맞는 어, 이렇게 오후 일곱 시 오십이 분인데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. 아, 지금 시각이 십구 시 오십이 분, 일곱 시 오십이 분을 지나고 있고요. 광명시에서 이렇게 생방송, 생중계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. 공원을 한번 크게 이렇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기기가 회전을 하는 게 편하시면 제가 이거 카메, 캠을 회전을 하겠고요. 캠을 회전하지 않는 게 편하시면 그냥 이 상태로 송출을 하겠습니다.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캠을 다시 회전하는 것으로 하고요.